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프라이덱, 무늬 프라이덱 한번 어, 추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저도 하나밖에 없는 개체의 아이인데요. 어, 전에 한번 수확을 한번 했었고요. 이번이 이제 두 번째 수확을 하는 날입니다. 어, 잘 크고 있고요. 무늬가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. 보면 사이즈도 크죠? 무늬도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. 네. 그래서 첫 번째 수확했던 아이들 자구들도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한번 해주세요. 지금 앞에 자구 보이시죠? 어, 꽤 큰 자구가 벌써 하나. 아이고. 몇 개나 나올지 오늘도 기대가 됩니다. 어, 생각보다 뿌리가 아주 많아 보이진 않네요. 오늘은 수확이 좀 잘 안 될 것 같아요. 네. 어, 그래도 몇 개 없지만 꽤 큰 아이들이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보면은 하나, 둘, 세 개. 네, 더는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흙도 한번, 한번 살펴보고요. 혹시 있는지, 놓친 흙이 흙에 혹시 빠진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살펴볼게요.
어, 네, 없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알로카시아를 어, 번식할 때 보통 이제 자촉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자구를 이제 수확을 하는데요. 알, 알자구를 지금 저희가 네 개가 나왔고요. 저희가 알로카시아도 삽목이 됩니다. 그래서 들어주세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여기저기 또 자구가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보이죠? 지금 전에도 벌브를 한번 자른 벌브가 있고요. 한 요 정도에서 한 번 더 자를게요. 사용 커팅 한번 해주세요. 세 개 될 것 같니? 아니면 두 개만 할까?
두 개.
어, 그래 두 개만 하자. 네, 이렇게 커팅을 했어요. 요거는 다시 이제 그대로 저희가 심어둘 거고요. 또 요, 요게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 다시 한번 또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